곤니치와 곤방와. 네. 진과장님도 안녕하세요 하고 니오로상이 <laughs> 왜 얘를 공격하는 대상이 아니라 너를 비껴주는 좋은 털 빗는 아이야. 어, 진과장님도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 주었어요. 네네, 반갑어요, 반가워요. 음, 니오로상도 식사하셨어요? 네, 아롱이님도 어서 오시고요. 아가들 안녕. 진과장님이 아롱이님 어서 오세요. 다크? 음, 맞아요, 니오로상 다크입니다. 다크만 깨어있고 나머지 애기들은 자요. 음, 다크예요, 다크. 다크입니다. 다크다. 다크니, 다크니. 음, 맞아요, 다크니. 아롱이님 재미고야. 구름. 전갱이? 구이를 드셨어요? 전갱이 구이를 먹었어요. 전갱이를 좋아하는구나 진짜 일본 사람들은. 와, 전갱이? 우리한테는 생소하다. 네, 아롱이님이 아가들은 볼 때마다 이뻐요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진과장 맛있는 거 드셨나요? 우리는 전갱이보다는 손쉽게 먹는 게 고등어인데 우리는 고등어를 오히려 더 쉽게 먹어요. 전갱어? 전갱어? 전갱어 잘 안 먹지 않나? 잘 안 잡히나 우리나라에서는? 음. 일본은 전갱이. 아, 전갱이가 고등어 같은 거야? 또 여기서 잔다고? 아, 이 아가리가 그거 뭐예요? 태.
앵태 이태 울라라는 고등어. 아하. 일 번은 전갱하고요. 유로님, 사실은 와규가 먹고 싶어요. <laughs> 진거죠. 울라란 고등어. 와규. 아, 크크크. 아니야. 전갱이를 찾아봐라. 그래. 전갱이. 얘, 자, 나, 나 뭐하냐 또. 따크니 뭐해요? 음, 아롱이님. 저도 나이가 오십 초고요. 아가들이 너무 좋아요. 니오로님. 한우도 괜찮아요. 아, 한우도 맛있죠? <laughs> 비싸서 그렇지 맛있죠. 갱어가 아니고 갱이? 나이랑은 상관없죠. 그렇죠. 강아지 좋아하는데 무슨 나, 나이, 남녀노소 이런 거 다 불문이죠. 강진은 그냥 사랑해요. 맞아요. 아!